오늘 오픈 매치다. 오늘 행복 축구다. 아, 누가 왔지?
아, 너무 행복해.
<laughs> 뭐 했다고 힘들어. 야, 그냥 이렇게만 따라다니면 되잖아. 이거 카메라 보고 있었어?
저거 쫓아가면 못 쫓아가더라고 내가.
몇 대 몇이야?
동갑인가?
어?
동갑인가? 아, 동갑이래. <laughs> 동점인가?
아이고.
나로다.
호영아, 동점이야?
응? 모르겠어 지금.
동점이야?
그래?
동점인 것 같은데?
태가 그렇대.
아니 여기서 몇 골? 아까 상환이가 두 골 넣었나?
저쪽에 세 골 넣고 우리가 두 골 넣었어. 바로 전타.
그럼 동점인데?
아. 어. <laughs> 오늘 유영진 못 믿지. 오늘 유영진 삭제됐던데? 안 보여.
아, 올라가. 김태희, 와. 이걸 막히네. 없어. 뒤에 영진아, 인혁이. 공 띄우면 안 돼. 공 띄우면 안 돼.
뭐야.
아니
<laughs> 역시. 미친놈.
아, 좋았는데. 아, 씨. 요즘 <laughs> 갑자기 좋아졌어. 끝날 때 되니까. 아이.
아, 근데 호영이랑 인형이랑 헷갈리지?
뭐라고? 주현아 뭐라고?
들었어, 어떡해.
주현아 뭐라고?
아.
아니.
누구랑 누구랑?
아니.
야, 들리게 얘기하면 어떡해. <laughs> 바로 옆에 있는데. 안 들리게 해야지. <laughs>
미안해.
와, 나 진짜. 와, 나 집에 갈래. 아, 고프로 내놔. 집에 갈 거야, 나. 야, 뭐야, 왜 두 명이 나왔어?
아니 저 밑에가 <laughs> 비슷해, 밑에가.
양말?
석찬 내려, 내려, 내려. 석찬 너 내려, 내려.
야, 신발이 완전 화려한데, 얘는?
아니 바지랑 양말이 비슷해가지고.
야, 주현아, 그러면 오구살 피자랑 도미노 피자랑 비슷하다. 그 피자 그래.
그건 왕인데?
아, 그래?
그건 왕인데?
그건 좋은 거지.
<laughs> 좋은 건데?
<laughs> 얘한텐 좋은 거지.
미안. 아, 맞네.
얘가 도미노가 아니니까.
아, 맞네.
<laughs>
내가 도미노 할 때 오구살이랑 비슷하면 안 되는데.
나이스.
아, 이걸? 안 들어갔어. <laughs> 신났네.
아 제발.
이걸?
오!
이야.
미쳤다 씨.
아, 진짜. 진짜 아깝다.
무서워 쟤.
원래 축구는 힘든 거야. 해결, 해결! 오우씨, 왜 다들 멍 때리고 있는 거야?
그러니까 멈춤. 아, 아깝네.
1분 남은 것 같은데? 2분이야, 1분이야?
와!
와! 누구야?
요원이.
멋있어. 56분인가?
58분.
58분이야, 저기?
우리 다음에 있나?
몰라. 저기 누구 온 것 같긴 한데. 저기 사람들 지금 왔네. 저 천막 쪽에 다른 사람들 왔네.
나이스.
막공!
막공이야 벌써?
응. 시간 10시 지금 59분이야.
10시, 10시 지금?
야, 막공이라니까?
딱 10시까지 하자.
아, 뒤에 사람 있는데?
아,
그래, 막공!
막공.
아니! 씨, 미친놈들. 몇 분까지가 찐막공인데, 씨발.
10시 딱 되면 막자. 아직 저기도 준비 안 돼서.
10시다. 야, 이제 진짜 막공!
아직 아닌데?
진짜 막공! 야야야, 저렇게 끝나지.
몰라.
10시야, 10시.
끝! 끝!